오늘 다뤄볼 종목은 바로 온도파이낸스입니다. 최근 급등세를 보였던 온도파이낸스가 조정을 받는 가운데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지금이 기회인가 혹은 하락이 시작된 건가? 라는 궁금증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 온도파이낸스의 기술적 흐름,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온도파이낸스의 시세는 약 천삼백십삼만 원입니다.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상태이며 이날 고가는 천삼백이십구 원, 저가는 천삼백이 원으로 변동폭은 크지 않았습니다. 거래량은 이천육백만으로 아직 유의미한 유동성을 유지하고 있죠. 다만 고점 대비 약 십칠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라는 점은 체크해야 합니다. 일봉 차트를 살펴보면 온도파이낸스는 칠월 초중반부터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시작했고 고점인 천오백팔십 원을 찍은 뒤 현재는 조정 국면으로 접어든 모습입니다. 현재 가격은 상승 구간에서의 주요 눌림목이었던 천이백팔십 원에서 천삼백 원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 기술적 반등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만약 이 가격대를 지켜내고 재차 상승 흐름을 만든다면 단기적으로 천사백오십 원, 중기적으로는 천육백 원 돌파를 다시 시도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구간이 무너질 경우 천이백 원까지 하락할 수 있는 위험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무조건적인 매수보다는 지지선 확인 후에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실질적인 반등 시그널은 거래량이 줄어드는 가운데 가격이 유지되는 구조 혹은 거래량 동반 상승이 나오는지를 통해 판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제 온도파이낸스의 근본적인 펀더멘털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온도파이낸스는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닙니다. 미국 국채, 기업차에 등 전통 금융자산을 토큰화해 블록체인 기반으로 제공하는 real world asset, 즉 RWA 관련 프로젝트죠. 특히 미국 금리 시장이 고정된 수익을 중시하는 구조로 흘러가면서 이런 실물 기반 수익형 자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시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온도파이낸스가 단순히 개념을 앞선 프로젝트가 아니라 실질적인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가장 큰 주목을 받았던 이슈는 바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과의 협력입니다. 이 소식이 발표된 이후 온도파이낸스는 시장에서 급등세를 기록했고 기관 자금 유입 기대감까지 함께 형성되었죠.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닌 기관 수요 기반의 암호화폐로 부각된 계기였습니다. 또한 미국을 중심으로 STO, 즉 증권형 토큰에 대한 규제 완화 움직임이 가시화되고 있다는 점도 온도파이낸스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국 에스이씨, 즉 증권거래위원회의 정책 방향이 변화하면서 기존 증권법 적용 범위 안에서 디지털 자산 발행이 허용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이 경우 온도파이낸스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미국 채권 및 자산을 규제 내에서 유통시킬 수 있는 강력한 솔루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펀더멘털과 제도적 모멘텀은 온도파이낸스가 단기적인 이슈에 그치지 않고 중장기 트렌드 안에서 계속해서 조명받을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특히 기관 투자자들이 리스크를 최소화한 상태에서 디지털 자산에 접근하려 할 때 RWA 기반 프로젝트는 매우 매력적인 진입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온도파이낸스는 이 영역에서 가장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선도 프로젝트 중 하나죠.
그렇다면 전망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기술적 관점에서 보면 천이백팔십 원에서 천삼백 원대 지지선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일 차 목표는 천사백오십 원, 이후엔 천오백팔십 원 재돌파가 가능하겠지만 거래량과 함께 움직이는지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 가격대는 직전 상승 흐름 중 매도세가 집중됐던 자리로 매물 부담이 남아있기에 강한 수급이 따라붙지 않으면 단기간 내 돌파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단 지지 이탈 시엔 천이백 원 혹은 천백오십 원 선까지 추가 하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하락이 나오더라도 저 펀더멘털이 견고한 코인인 만큼 중장기 매수 관점에서는 오히려 좋은 분할 매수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규제의 명확화 시점, 블랙록 등 기관의 움직임이 가시화될 때마다 온도파이낸스는 재차 급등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온도파이낸스는 단기적인 조정 속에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살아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구간은 일종의 숨고르기이며 상승 피로감을 일부 해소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시장이 한 번 더 기관 중심의 알트코인 rebalancing을 단행한다면 온도파이낸스는 그 최전선에 설 가능성이 높은 프로젝트입니다. 실체 없는 알트코인과는 달리 온도는 현실 세계의 자산과 연결된 명확한 비즈니스 모델과 실사용 목적이 존재하죠. 이상으로 온도파이낸스의 현재 시황과 이슈, 향후 전망까지 살펴봤습니다. 단기 트레이더라면 현재 구간에서의 기술적 지지 여부를 먼저 확인해야 하고, 중장기 투자자라면 이 조정이 주는 기회를 선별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은 전략이 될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지금 고래가 먼저 매집한 코인 정보를 놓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지금 이 시간에도 누군가는 조용히 매수하고 어떤 종목은 잠잠한 듯 보이다가 몇 시간 만에 수직 상승합니다. 그 급등 전 시그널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정확한 타점 그리고 정보가 필요하죠. 그런데 여러분, 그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저희 채널은 단독 소스를 기반으로 한 급등 종목을 조용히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실제 매집 흔적, 거래량 변화, 차트 패턴, 그리고 세력의 매수 이력까지 철저하게 검토해 선정한 코인들입니다. 지금부터는 반복되는 실패를 끝내고 고래처럼 시장을 주도하는 쪽에 설 차례입니다. 그 시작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숫자 칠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보방 입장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는 내용을 미리 알려드릴게요. 첫째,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정확하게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둘째, 단순히 종목명만 주는 것이 아니라 매수가, 분할 매수 타점, 목표가, 손절가까지 완벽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셋째, 이 모든 정보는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렇다면 궁금하시죠? 이 정도 퀄리티의 정보를 왜 무료로 주는 걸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신뢰입니다. 고래가 사는 코인은 단기적인 수익이 아닌 장기적인 구독자 기반을 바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좋은 정보를 먼저 나누고 그 수익을 경험한 분들이 자발적으로 주변에 소개하며 커뮤니티가 확장되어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시장은 다시 한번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승인, 반감기 수혜, 기관 자금 유입 등 긍정적인 뉴스가 이어지며 알트코인 전반에 매수세가 붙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장일수록 단순한 추격 매수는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확한 진입 시점, 비중 조절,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은 단순 종목 추천이 아닌 매수 전 실시간 타점 공유, 목표가 도달 후 후속 알림, 위험관리 전략까지 모두 제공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폴더 급등 파일, 이 폴더 안에는 실제로 수익을 만든 코인들의 타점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그 어떤 유료방보다 체계적으로 정리된 이 정보는 지금 문자 한 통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단 오 초면 충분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 이 번호로 숫자 칠, 단 한 글자만 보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고래가 사는 코인, 세력의 매집 타점, 그리고 누구보다 빠른 정보를 갖게 됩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다음 상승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기회를 잡는 사람과 뒤늦게 후회하는 사람의 차이는 정보의 속도와 정확도에서 갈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구십구 퍼센트의 투자자보다 앞서 있는 겁니다. 남은 일 퍼센트, 그것은 지금 바로 문자 보내는 실행력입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에서도 접속 가능합니다. 하지만 가장 빠른 건 문자입니다. 이 번호로 지금 바로 보내시고 내일의 급등주를 누구보다 먼저 확인하세요. 오늘도 성공적인 매매를 위해 고래가 사는 코인 채널이 함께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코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